진짜 없으면 우리 학교 안 돌아가요. 입장이고요 이걸 해야 돼요. 예예예 오늘 뭐 하시는 거죠? 아 오늘 학교 출근했는데요. 학교 라이브 홍대 레드비스트 에서 입체음향 녹음을 하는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고요. 리드레스 네, 네, 장세영 씨, 가수 김설리 <laughs> 씨, 네, 나우미 정진훈흘까지 <laughs> <laughs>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I don't know what you do, but you do it where I'm under your spell. You got me begging you for mercy. Who Why won't you believe me? You know you think that I will do something on the side, but you got to understand. 네! 됐다. 으아! 김재현 교수님이 꿈속에 잘 계시나요? 완전 최고예요. 야, 이렇게 지적적으로 물러가. <laughs> Yes, I want you. We really? live begging you for mercy. <목소리> okay. 아이고, 잘했다. 땅은 <laughs> 뭐는데 아, 얘도 내 거잖아. 요 <laughs> <laughs> 같은 같은 거요. 예내게 예쁜 게, 재훈이가 수업시간에 항상 선풍기를 <웃음> <웃음> 겨울에 나오고. <laughs> 아, 지금도 이... 1차 냄비 소닉 마이크. 음. 공간의 소리를 취득해야 되니까 이렇게 서로 비대칭으로 이렇게 공간을 다 커버를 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먼데 오셔가지고. 어쩌죠? 여기는 누가? 모르세요 이재영 교수님은? <laughs> 수장이신 이재영 교수님이십니 안녕하세요. 네. 아니 정말 나오미 씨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가문의 영광이에요. <laughs> 와 정말 너무 예뻐요. <laughs> 노래도 잘하시고. <laughs> 정기 선생님, 무슨 일인가요? 님 진짜 없으면 우리가 아까 안 돌아가요. 입장이고요 완전히 너무나 믿음직스럽고 너무 감사합니다. 어떻게 된 거예요? <laughs> 다들 너무 왜 이러세요? 기이 <laughs>